현역 가왕 투 제칠 회에서는 본선 이 차전 진출자 스물다섯 명 중 스무 명이 방출 후보로 지정되어 긴장감이 고조된 가운데 충격적인 최종 방출자와 함께 영광의 엠브이피가 공개되었습니다. 특히 지난 육 회에서는 본선 이 차전 팀 미션에서 에녹팀 에녹, 박서진, 노지훈, 한강, 김경민이 최하위에서 최종 일 위로 올라서는 극적인 반전 드라마를 써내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에녹팀은 일 라운드에서 최저점을 받아 좌절했지만 삼 라운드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입에 점수가 걸린 사 라운드 에이스전까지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이 라운드 듀엣전에서 물쇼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열기를 끌어올렸고 에녹은 리더십을 발휘해 팀을 일 위로 이끌며 감격적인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에이스전에서는 에녹이 낭만에 대하여 무대를 꾸며 감동을 자아냈고 결국 팀 전체가 본선 삼 차전에 진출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칠 회에서는 에녹팀을 제외한 스무 명의 방출 후보 중 최종 탈락자가 발표되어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탈락자 수조차 알 수 없는 상황에 당혹감을 드러내며 엠씨 신동엽의 발표에 따라 한 명씩 이름이 호명되고 탈락자들이 실시간으로 무대를 떠나는 냉정한 룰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또한 마스터 리는 참가자들의 역대급 무대에 감동해 눈물을 글썽이며 심사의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본선 삼 차전에서 펼쳐질 참가자들의 대결과 린의 눈물을 자극한 무대의 주인공이 누구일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에녹과 박서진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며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에녹은 감성적인 무대와 깊은 음색으로 호평을 받았지만 심사 후 현장이 정적에 휩싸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박서진은 장구 없이 무대를 꾸미며 도전적인 모습을 보였으나 대결 후 심사위원의 평가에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현역 가왕투는 비드라마 검색 반응 부문에서 칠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반면 경쟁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롯 삼는 시청률이 하락하며 격차가 좁혀지는 상황입니다. 현역 가왕투의 주요 무대 영상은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 회에서 환희의 무정 브루스 무대가 백이십일만 회로 칠 위에 올랐고 육 위는 황민호의 신봤다 무대가 백이십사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오 위는 에녹이 본선에서 선보인 아모르 파티 무대가 차지하며 참가자들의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투가 이천이십오 년에도 뜨거운 반응을 이어가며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흥미를 선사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의 대결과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뮤지컬 스타일로 편곡한 아모르 파티로 강렬한 카리스마를 선보인 에녹님은 마스터들의 몰표를 받으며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뉴트롯의 황태자, 믿고 보는 에녹, 팔색조 매력 등의 찬사를 얻었으며 현재 조회수 백이십칠만 회를 기록 중입니다.
조회수 사 위에 오른 영상은 진해성님과의 치열했던 데스매치 무대로 그는 요즘 잘 불리지 않는 느린 정통 가요를 선택해 물레방아 도는 대를 선곡했습니다. 편곡 없이 순수한 목소리로 승부를 건 그의 무대는 사람의 마음을 적시는 울림이라는 반응을 얻으며 백사십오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위를 차지한 영상은 강문경님을 지목한 진해성님의 무대로 조미미님의 연락선을 선곡하여 정통 가요의 진한 감성을 전달했습니다. 그의 애절한 목소리는 시청자들로부터 믿고 듣는 정통 트롯, 가요 팬들의 갈증을 해소한 무대라는 찬사를 받았으며 조회수 백사십칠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이 위 영상은 강문경님의 무대로 옛날 애인을 선곡하여 백팔십오만 회의 조회수를 달성했습니다. 트롯의 교과서, 뽕신의 진면목을 보여준 무대라는 평가를 받은 이 무대는 강문경님의 내공을 빛낸 순간으로 꼽힙니다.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일 위는 박서진님의 광대로 현재 이백육십팔만 회를 기록 중입니다. 박서진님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장구 퍼포먼스와 속 시원한 가창력은 박서진이 박서진했다는 극찬을 받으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무대는 현역 가왕투와 미스터 트롯 삼 전체 조회수 일 위를 기록하며 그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본선 삼 차전의 기대감과 투표 방법 안내. 현재 현역 가왕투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고퀄리티 무대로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눈물을 안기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본선 삼 차전에 진출할 참가자들을 향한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비록 전작보다 시청률은 낮지만 프로그램의 열기는 유례없이 뜨겁습니다. 투표 방법은 간단합니다. 컴퓨터나 휴대폰에서 네이버에 접속한 뒤 검색창에 현역가왕투를 입력하고 대국민 응원 투표를 선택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 번 아이디당 최대 일곱 명에게 투표할 수 있으니 매일 꾸준히 참여하여 응원하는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프로그램은 팬들의 꾸준한 관심과 지지로 더욱 성장하고 있으며 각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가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다음 방송에서 펼쳐질 무대들을 함께 기대해주세요.